안녕하세요. 부동산 이야기 들려드리는 현이짱이에요. 오늘은 송산그린시티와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 송산면 독지리 전원주택 물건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전원주택은 세컨하우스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잡초 하나 없이 아주 정성껏 관리되어 있는 외관을 갖고 있어요. 배수관리도 잘 되어 여름 장마철도 문제없는 아주 예쁜 주택이에요. 형도섬과 시흥으로 연결되는 도로공사 현장이 한눈에 보이는 view point를 자랑하며 시흥 거북섬까지도 보이는 황금알 주택이에요. 송산그린시티와 주변 공사들이 마무리되고 나면 왕복 16차선 도로와 연결지역 주변에 위치하고 있어요. 위치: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독지리, 용도 생산관리, 지목, 대지, 도로, 면적 202평, 도로 부지 11평, 건축면적 16평, 평당가 316만원, 총매매가 6억 5천만원. 송산그린시티가 한눈에 보이는 고포리 전원주택 물건. 송산그린시티 국제테마파크 개발에 따른 자연스런 지가 상승. 왕복 16차선 도로 연결지역 주변 위치. 고포리 토지 투자는 부동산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 추천 매물에 대한 관심 매물 등록과 투자는 부동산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